오늘은 물 주는 날이에요. 좀 오전에 주면 좋은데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2시 좀 넘었는데 이제 물 주고 있네요. 내일 줄까 하다가 뭐 내일 줘도 별 상관은 없는데 오늘 주려고 마음 먹었던 거라 이렇게 와가지고 물 주고 있어요. 뭐 물은 한번 줄 때 흠뻑 주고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줘요. 뭐 제 나름대로 한 번은 그냥 맛배기로 한번 쫙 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분 하나하나 시원하게 나쁜 공기들 쭉 내려보내라고 흠뻑 한 번 한 번 또 따로 줘요. 뭐 물만 잘 줘도 반은 배웠다는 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반물인데 지금 꽃대가 있어가지고 궁금하네요 진짜. 오늘 수태 덮어놨던 거 좀 걷어내고, 아니 뭐죠 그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지? 화통? 화통이란 말이 그렇게 생각이 안 나네. 화통 씌워놓은 거 좀 진작에 뺐었어야 돼요. 이게 아마 피면은 홍화가 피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첫 꽃대인데요. 반물에 뭐 한번 보시죠. 이 홍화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선배님들이. 가지고 진작 벗겼어야 돼요. 근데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그래도 뭐 이번에 진짜 홍화가 나오는지, 뭐 붉은 빛이라도 좀 비치면은 이번 다음번 개화 때는 좀 신경 써가지고 뭐 화통을 정석대로 딱 씌우고 걷어내고 해가지고 제대로 한번 발색 한번 해봐야죠. 또 홍화는 또 온도가 낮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낮은 온도에 뭐 10도씨 이하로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해야 홍색이 잘 들어오는가 봐요. 그리고 이제 화통도 조기 화통을 제거하고 이제 오전 햇빛 한 두세 시간씩 쐬주면서 저온 관리하고 그렇게 또 관리를 하나 봐요. 이게 홍화가 그렇게 좀 까다로운가 봐요. 그래도 뭐 이쁜 꽃만, 홍색으로 이쁜 꽃만 피워준다면야 뭐 10번이라도 해야죠. 하고 지금 나머지 분들 물 주고, 아, 이 위에 거 있네. 요거 집에서 전에 한번 채란했던 건데 여기다 한번 실험 삼아서 한번 심어봤어요. 화분 부엽토 코코피트 뭐 몇 프로에 뭐 이것저것 섞였더라고요. 가지고 여기 떠먹는 요구르트 거던가, 아, 젤리 먹고 남은 거에 밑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뚫고 여기다 한번 심어봤어요. 어떻게 잘 자라는가. 생강축 있는데 신화까지 지금 옆에 붙어가지고 아주 맑게 이렇게 나오네요. 올 봄에는 여기서 이제 두루로 옮겨서 한번 심어 주려고요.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또 신화가 저렇게 맑게 나오니까 또 뭐가 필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나머지 분들 물 주고 저는 이제 업무로 복귀해야죠. 이걸 근데 분수가 많아지니까 아, 이거 시간이 확실히 많이 걸려요. 그리고 오늘 온도계 한번 사가지고 한번 다뤄봤어요. 여기다 물을 이렇게 받아서 하다 보니까는 돼지꼬리 저걸 물을 데펴서 어느 정도 온도를 맞춰서 해야 되는데, 전에는 손으로 감각으로만 했는데 여기 온도계, 수중 온도계를 하나 구입해 가지고 이 선이 보이시죠? 하얀 선, 여기에 딱 담궈 가지고 온도 봐가면서 물을 주네요. 정확한 게 좋죠. 손이 뭐 얼마나 정확하겠어요. 디지털 온도계로 딱 온도 맞춰서 봐가면서 물을 주면은 확실하죠. 자, 나머지 물 주고 저는 이제 업무로 복귀해야겠어요. 자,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